오늘 드릴 말씀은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하는 내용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단풍도 들고 또 각종 가을에 맺히는 과, 과일들이 익어가고 있잖아요. 뭐 감도 그렇고 사과, 요즘 또 자두 포럼이죠. 오늘도 우리 또 맛있는 자두도 좀 가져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자두라든가 또 포도 지금 잘 익고 있습니다. 아, 향기도 좋고 영양도 좋고, 그래서 과일을 한국에 있을 때 저희 교회 의사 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가을이 되면 감이 노랗게 익는데 감만 노랗게 익는 것이 아니고 의사들의 얼굴도 노랗게 바뀝니다. 왜 그렇습니까 했더니 그 맛있는 과일을 먹고 병이 안 드니까 의사들이 먹고 살 길이 없답니다. 그래서 얼굴이 노랗게 된다고 그런 농담을 하신 적이 있는데, 어떻든 지금 결실의 계절입니다. 너무 보기도 좋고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는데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들도 우리의 삶도 이제 가을이 되면 과수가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일생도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항상 어린 아이가 되지 않고 이제 성숙하고 성장하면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좋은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어느 날 성전에 들어가시기 직전에 그 성전 문 옆에 무화과 나무가 있었잖아요. 주님이 시장하셔서 열매를 좀 잡수시고 싶어서 가까이 가셨습니다. 멀리서 볼 때는 잎도 무성하고 나무도 크고 열매가 많은 것 같이 보였는데 막상 가까이 가보니까 열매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매우 서운하셨어요. 우리 주님은 열매를 기대하셨는데 열매가 없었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삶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많이 맺어드릴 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 것인가. 그래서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자 하는 말씀이 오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보면 어떤 나무가 좋은가, 즉 어떤 사람이 훌륭한 사람인가, 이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훌륭한 사람의 평가를, 기준을 말할 때 여러 가지를 말하잖아요. 성공한 사람, 사업에, 사업을 크게 일군 사람, 자녀들을 잘 길러서 위대한 사람으로 만든 부모, 또는 어, 그 지역에서 명망을, 명성을 얻은 사람, 아니면 뭐 노벨상을 탄 사람, 어, 또는 대통령이 된 사람, 여러 가지 그 기준을 두고 좋은 사람이라 평가를 어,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좋은 어, 사람을 평가할 때는 조금 이런 평가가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좋은 명성 얻는 것, 또 사업을 성공시키는 것, 자녀를 잘 기르는 것 다 좋은 그런 삶이 되겠지만, 하나님이 평가하시는 것은 좋은 열매를 맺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겉으로 화려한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는 좋은 사람은 열매를 보고 알 수 있다. 좋은 열매, 선한 열매, 사랑의 열매, 섬김의 열매, 믿음의 열매, 이런 열매들을 맺고 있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좋은 사람이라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좋은 사람으로 태어나면 좋은데, 우리 성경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로 우리 인간들은 다 그 아담의 그 죄성이 있는 피를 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날 때부터 선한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마음에 여러 가지 옳지 못한 생각, 욕심, 교만, 불신, 미워함, 시기, 온갖 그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성품들을 마음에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그런 것들이 더 잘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시골, 시골은 사람이 적다 보니까 그런 것이 이렇게 눈에 잘 들어오지 않지만, 대도시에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갈수록 그런 인간들의 사악한 성품들이 눈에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살인사건도 나고 절도, 온갖 그런 그 부조리 이런 것들이 많은 이유는 그 인간들 날 때부터 죄의 씨를 품고 태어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 자꾸 밖으로 드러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나무는 그 열매를 보아서 판단된다. 뭐 외부적인 그런 어떤 환경이라든지 어, 겉으로 보기에 성공한 그런 사람보다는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람이 얼마나 좋은 열매를 맺고 있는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좋은 나무, 나쁜 나무 그 구별은 열매라고 했죠. 당연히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우선 먹기도 아주 향기롭고 먹어서 유익, 몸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마찬가지로 좋은 사람은 이렇게 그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위로를 주고 기쁨을 주고, 그가 어떤 일을 하든지 사업을 해도 그냥 돈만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쁨을 주는, 또 어떤 직장 생활을 해도 그 직장에서 사람들에게 그 어떤 보람을 심어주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업을 할 때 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내 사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그래서 저 기도할 때 우리 교우들 지금 뭐 식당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로서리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직장 다니는 분도 계시는데, 제 기도 제목 중 하나는 우리 교우들이 그냥 사업해서 직장 다녀서 한 달 얼마씩 돈을 모으는 여기에 그치지 말고 이분들이 그 사업을 통해서 직장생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그리고 위로를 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제가 꼭 기도 제목 중 하나 그것입니다. 새벽에 기도할 때도 그러고 직장에 가면 동료들에게 그 위로를 주는 말 한마디라도 행동 하나라도 그거 할 수 있잖아요. 꼭 같은 직장에 다녀도 어떤 사람은 그저 자신만을 위해서 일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게 아니라 옆에 사람에게 무언가 위로가 되고 뭔가 푸근함이 되고, 그래서 그, 그분과 함께 일하면 즐거움을 얻고 이제 그런 자가 되기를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가령 아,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일 중에 아, 그 일도 하나를 들으면 이제 우리 아, 여기 그 회사 중에 요즘 뭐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피에스라든지 또는 뭐 우체국이라든지 이런 어, 근데 이 근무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배달도 하고 뭐 물건도 전달하는데 그 받을 때 기쁨이 있고 또 줄 때 기쁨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들 물건을 가져오면 굉장히 아, 기쁘잖아요. 그러면 아주 고맙다고 어, thank you 하고 그러면 그분들은 또 너무 좋아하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내가 맡은 게 물건 전달하는 것이니까 이만 그냥 던지고 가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전달할 때 기쁨도 함께 주는 그것이 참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은 일을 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일을 잡으면 뭔가 거기에 어떤 생산적인, 뭔가 거기에 어떤 새로운 활력이 어, 일어나는 그런 에, 삶을 산다면 바로 그것이 좋은 사람의 모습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좋은 나무는 어떻게, 좋은 사람은 어떻게 좋은 사람이 되는가? 저절로 되지, 되지 않거든요. 아, 저도 우리 앞뒤에 그, 어, 과수도 있고, 어, 야채도 심잖아요. 그런데 꼭 같이 씨를 뿌리고 심어도 어떤, 어, 가령 야채라든지 과수라든지 어떤 것은 잘 자랍니다. 그 원인이 있어요. 우선 땅을 부드럽게 하고 충분한 그 뿌리가 뻗어나갈 수 있도록 거름도 넣어주고 또 물을 잘 주고 또 가끔 풀도 뽑아주고 그리고 항상 나무와 대화를 하잖아요. 고맙다, 너 잘 자라주어서. 그런 사랑을 쏟는 나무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더라고요. 아마 다음 주나 다음 주쯤 저희 밭에서 나오는 한국 포도 맛을 보실 겁니다. 지금 잘 자라고 있거든요. 지금 볼 때마다 고맙다. 앞으로 얼마 뒤면 우리 교회에서 너희, 너희들 때문에 기쁨을 얻게 될 것이다. 그 무언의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물도 한 번 더 주고 또 관리도 더 해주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좋은 열매는 좋은 그 관리, 보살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 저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할 때 그냥 뭐 바람에 떠밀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도 그것이 나에게 적용이 되도록. 같은 말씀 들어도 어떤 사람은 적용이 되잖아요. 또 그것이 역사를 하잖아요. 그리고 또 예배 참석도 힘을 쓰고, 이게 나를 관리하는 거거든요. 나의 믿음 생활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평생을 가잖아요. 어, 우리 안 장로님 벌써 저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믿음 생활을 쭉 이렇게 해오니까 얼마나 보기 좋잖아요. 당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의 자녀분들도 부모님들이 어떻게 자녀를 보살핌에 따라서 그 장래가 결정이 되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자녀들을 잘 보살펴 주시기를, 같이 기도하고 밥상머리에서 좋은 믿음의 권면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 자녀가 그 무언의 그 부모님과의 대화 속에서 때로는 마음의 교감 속에서 아, 믿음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이렇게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있구나, 나에게 좋은 말씀을 전해주고 있구나, 이렇게 할 때 그 자녀들이 거기에서 좋은 어, 믿음의 자녀로 성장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관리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셨잖아요. 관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잖아요. 관리할 수 있는 교회를 주셨잖아요. 성경을 주셨잖아요. 이 모든 좋은 재료들을 잘 활용을 하면은 거기에서 우리의 삶의 그 좋은 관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도 아침마다 새벽기도 여섯 시 하지만 저는 네 시는 되면 이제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이제 준비하고, 그리고 그날 간단히 전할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고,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오늘 하루 이제 오픈을 해 주셨다. 그러면 이 하루도 안전한 하루, 우리 교인들이 사고 없기를 기도하고, 교인들 오고 갈 때 운전대를 잡아주시기를 꼭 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꼭 잡아주셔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사고 없도록, 또 병으로 고생하지 않도록, 우한 질고 없도록, 또 성도들의 자녀들이 어느 곳에서 뭘 하든지 두각도 드러내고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좋은 성격이 형성이 되고 칭찬을 받고 이런 자녀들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걱정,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니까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저도 아이들이 넷인데 다 떨어졌잖아요. 하나는 저, 저 한국보다 더 먼 곳, 거기 어디죠? 유에이라, 유에이라고 United Arab Emirates, 그 사우디 바로 옆입니다. 거기에서 막내 아들이 지금 직장 생활하고 있고, 또 딸 하나는 저 전주, 한국 전주에 또 있고, 또 하나는 저 타코마 있고, 또 하나는 포틀랜드 있고, 다 떨어져 있는데 마음의 평안이 있는 오는 것은 하나님께 다 맡기니까 제가 걱정할 게 없죠. 주님께 다, 주님 오늘도 이 사남매들 각 곳에 곳곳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십시오. 그들에게 필요한 건강을 주시고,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필요한 물질을 주시고, 무엇보다 믿음을 주십시오. 기도를 하고 맡기니까 마음이 이렇게 평안한 거예요. 제가 자녀 때문에 걱정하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우리 교우들? 없잖아요. 항상 저는 감상. 그런데 가끔 집사람이 너무 걱정을 해요. 그래서 제가 나무라죠. 하나님께 맡기시오. 그래, 나무라거든요. 오늘 우리는 관리를 믿음으로 잘 해나가는 것이 좋은 나무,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내 자신의 영혼을 관리하시고 우리 가족들 영혼을 위해서 관리하는 이런 믿음의 생활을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나무를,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나의 모든 삶의 어떤 중요한 초점 어디에다 맞추느냐? 어디에 맞춰야 되겠습니까? 어, 잠시 어떤 글을 보았는데요. 이분이 그 서울 한 아파트에 사는데 어, 한 이십 년 동안 자주 보는 이웃이, 그러니까 아파트가 그 문 하나 사이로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엘리베이터에서 자주 만나니까 인사도 하고 이러는데 나중에 보니 그분이 서울 농대 학장으로 계시다가 은퇴한 분이었답니다. 그러니까 아주 연세 들었지만 항상 그렇게 단정하게 이제 주일 되면 사위가 와서 그 장인을 모시고 교회를 가고 이제 그렇게 보는 어느 날부터 그 사위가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늘 모시고 가던. 그러니까 저는 그 할아버지가 사위도 없이 그렇게 이제 어 혼자 교회를 가마 사모님은 그 거리에 없는 거 보니까 돌아가신지 모르겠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다니고 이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사위가 세상을 떠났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할아버지는 뭐 그 자기를 부축할 어 가족이 없었는지 그러다가 또 얼마 뒤에 할아버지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쓰레기장에 그 막 두는 데 갔더니 아주 좋은 그런 책장도 나와 있고 책상도 있고 또 좋은 책들도 그냥 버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 그 사진을 보니까 그, 그분이 젊을 때 이제 공부하고 학위 받고, 어, 그리고 그 졸업장 사진 들고 찍은 사진도 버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이분이 참 마음이 아팠답니다. 아, 저게 바로 우리의 삶이구나. 일생 동안 이렇게 아름답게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살다가 곁에서 한 분 한 분 세상을 떠나니까 그 아끼던 그 좋은 책장도 그냥 버려지게 되고 그 책도 버려지게 되고 저렇게 하고 가는구나. 이제 그런 글을 어, 얼마 읽은지 기억이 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가장 아끼고 사랑합니까? 여러분 집에 있는 좋은 값진 그 물건 많잖아요. 그렇지만 세상을 떠날 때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사랑하는 사랑의 대상을 나를 지어주시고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다가 언제든 주님 우리를 부르시면 기쁘게 달려가는 그 삶이 바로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 좋은 그런 나무처럼 좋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돼서 아름다운 열매 많이 맺어 향기로 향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전해주고 유익을 끼치고 위로를 베푸는 이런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